안녕하세요. 서울그랜드치과 대표원장 구강악안면외과전문의 김준영입니다. 1편 얘기를 보시고 이게 내 얘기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? 라고 고민하시는 분들 좀 많으셨을 거예요. 피나고 흔들리는 치아, 그리고 뭔가 잇몸이 붓고 이런 증상이 있을 때 단계적으로 어떤 치료 방법이 있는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. 초기 치은염 단계입니다. 그때 약간의 피가 좀 나고 뭔가 양치를 해도 뭔가 좀 텁텁한 느낌이 좀 있고 이럴 때는 간단하게 치과에 오셔가지고 스케일링만 좀 하셔도 크게 이제 잇몸이 다시 회복이 되고 어느 정도 관리가 되는 단계입니다.
이랬는데 요랬다가 요래됐습니다.
두 번째로는 이제 어느 정도 조금 잇몸병이 진행된 치주염의 단계입니다. 우리가 치석이 잇몸 위에만 이렇게 머무르지 않고 잇몸 속에도 조금씩 조금씩 머무르게 되거든요. 잇몸 속에 낀 깊숙이 형성된 치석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스케일링으로는 해결이 잘 되지 않습니다. 그래서 이제 이런 어느 정도 진행된 치주염 일 경우에는 이런 잇몸 치료를 통해서 우리가 진료를 하게 되는데, 가볍게 우리가 무통 마취를 해서 좀 잇몸 속을 긁어내는 치근 활택술, 치주 소파술, 이제 이런 것들이 잇몸을 좀 깨끗하게 하는 그런 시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보통 환자분들이 잇몸 치료하고 나서 원래 없었던 공간인데 갑자기 생겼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. 보통은 잇몸이 부어 있을 때는 많이 부풀어 올라와 있으니까 치아를 좀 덮고 있는 느낌이 좀 들어요. 그런데 잇몸 치료를 하고 나면 이 부어있던 빨간 잇몸이 점차 가라앉으면서 이렇게 치아가 덮여있던 부분이 약간 노출되게 됩니다. 이제 그렇게 되면 치아 사이 공간이 막 넓어지게 보일 수 있죠. 그게 원래 있었던 공간인데 잇몸병 때문에 부어 있었던 겁니다. 세 번째로는 이제 잇몸뼈가 너무 많이 내려가서 어느 정도 더 적극적인 치료가 필요할 때죠. 아까 이전에 2단계 때 설명드렸던 그런 치근 활택술이나 치주 소파술로 보통 진료를 많이 하게 됩니다. 진료를 하고 나면 관리를 잘 하셔야 되잖아요. 정말 관리가 안 되는 부분이다, 잇몸뼈가 여기는 너무 울퉁불퉁해서 관리를 못 하실 것 같다라고 할 때는 어쩔 수 없이 잇몸을 살짝 열어서 그 주변에 있는 치조골을 조금 삭제를 해줄 수도 있고요. 너무 많이 잇몸이 부풀어 올라와서 염증 조직이 너무 많다라고 할 때는 이런 잇몸 절제술도 좀 필요할 때도 있습니다. 근데 3단계 때는 잇몸뼈가 조금 어느 정도 흡수가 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관리도 정말 적극적으로 해야 되는 그런 단계인 것 같습니다. 네 번째 단계에서는 이제는 치아를 상실해야 되는 그런 단계죠. 아무래도 치아를 뽑게 되면 이제는 임플란트를 식립을 하셔야 되고, 임플란트 식립할 때는 또 없어진 뼈 때문에 어느 정도 뼈 이식을 좀 진행을 해야 되는 그런 단계입니다. 이런 시술은 보통 치주과나 구강외과에서 보통 많이 담당하게 됩니다. 아무래도 수술을 진행을 하는 과니까요. 치주과에서는 치조골 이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진행을 하게 되고, 여러 가지 막 치아가 많이 빠졌을 때 큰 뼈 이식을 해야 된다든지 이런 걸 담당하는 과가 보통 구강외과라고 합니다. 너무 걱정이 돼서 나는 조금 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좀 듣고 싶다라든지 그런 부분이 있으시다면 근처에 이런 전문의 선생님들이 계시는 곳 찾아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